어르신 여러분, 요즘 들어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고 세상 모든 게 귀찮게 느껴지신 적 없으신가요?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나요? 병원에 가서 약을 타먹어도 그때뿐이고 마음 한구석의 허전함은 도무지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내가 늙어서 주책이지 하며 스스로를 탓하고 계시지는 않은지요? 오늘은 그 답답함이 당신의 잘못도 단순히 뇌의 화학적 불균형 탓도 아니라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식탁 위에 놓인 알록달록한 약봉지들, 혈압약, 당뇨약, 거기에 잠이 안 와서 받아온 수면제와 우울증 약까지. 의사 선생님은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이 약만 먹으면 뇌가 정상으로 돌아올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약을 몇 년째 먹고 있는데도 왜 내 삶은 여전히 무기력할까요? 혹시 우리가 뭔가 아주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요한 하리의 로스트 커넥션입니다. 저자 역시 십 대 때부터 우울증 약을 먹었지만 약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과학자와 심리학자들을 만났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합니다. 우울증은 뇌가 고장난 게 아니라 우리가 삶에서 꼭 필요한 것들과 단절되었기 때문에 보내는 구조 신호라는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캄보디아의 한 시골 마을에 의사들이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지뢰를 밟아 다리를 잃은 농부를 만났죠. 이 농부는 다리를 잃은 후에도 계속 논에서 일하려 했지만 의족이 진흙에 빠져 넘어지기 일쑤였습니다. 결국 그는 극심한 우울증에 빠져 울기만 했습니다. 서양 의사였다면 항우울제를 처방했을 겁니다. 하지만 현지 의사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마을 사람들과 의논한 끝에 농부에게 젖소 한 마리를 사주었습니다. 농부는 이제 논에 들어갈 필요 없이 젖소를 키워 우유를 팔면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몇 주 만에 농부의 우울증은 씻은 듯이 나았습니다. 뇌 속의 화학물질을 조절한 게 아니라 그의 삶을 고쳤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의미 있는 일과의 단절입니다. 은퇴하신 김 선생님 이야기를 해볼까요? 평생을 회사에 헌신하다 정년 퇴직하셨습니다. 처음 몇 달은 여행도 다니고 좋았지만 곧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다는 사실에 절망하셨죠. 나는 이제 쓸모없는 뒷방 늙은이인가.
하는 생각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직장에 다닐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상사의 눈치만 보고 시키는 일만 기계처럼 하다 보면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은퇴 후에도 자식 눈치, 배우자 눈치 보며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느끼면 우울감이 찾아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삶을 통제하고 싶어합니다. 그 통제권을 잃었을 때 마음은 병이 듭니다. 두 번째는 가장 뼈아픈 원인, 바로 타인과의 단절입니다. 요즘 혼밥, 혼술이 유행이라지만 어르신들에게 고립은 치명적입니다. 박 여사님은 남편과 사별하고 자식들은 다 서울로 갔습니다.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섞을 사람이 없어 티비랑 대화하십니다. 외로움은 하루에 담배 열다섯 개비를 피우는 것만큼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왜 우리는 혼자 있으면 불안할까요? 아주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은 무리에서 떨어지면 맹수에게 잡아먹혔습니다. 그래서 혼자 남겨지면 뇌는 비상경보를 울립니다. 위험해, 얼른 무리로 돌아가. 그 비상경보가 바로 불안과 우울입니다. 당신이 이상한 게 아니라 당신의 유전자가 당신을 보호하려고 소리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자연과의 단절입니다. 하루 종일 시멘트 벽 안에 갇혀 스마트폰이나 티비만 보고 계시진 않나요? 동물원 우리에 갇힌 동물들이 이상 행동을 보이듯 인간도 자연을 떠나면 병이 듭니다. 흙냄새를 맡고 햇볕을 쬐고 바람을 느끼는 것은 사치가 아니라 생존 필수 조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 먹지 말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약도 필요하지만 진짜 원인을 해결해야 한다는 거죠. 영국에서는 사회적 처방이라는 걸 합니다. 우울증 환자에게 약 대신 봉사활동 모임이나 정원 가꾸기 클럽 가입, 처방전을 써줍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무언가 함께할 때 뇌는 다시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실제로 책에는 런던의 삭막한 옥상을 텃밭으로 바꾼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처음엔 서로 서먹했지만 흙을 나르고 씨앗을 심으면서 그들은 동료가 되었습니다. 내가 심은 상추가 자라는 걸 보며 내가 세상에 기여하고 있구나라는 통제감과 의미를 되찾았죠. 집 근처 텃밭이나 화분 가꾸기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울하면 자꾸 내 고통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나 너무 힘들어. 나 너무 아파. 그런데 신기하게도 시선을 돌려 남을 도울 때 내 병이 낫습니다. 이를 공감적 기쁨이라고 합니다. 복지관 배식 봉사나 손주 돌보기, 아파트 화단 정리하기 등 작은 역할이라도 맡아보세요. 나라는 감옥에서 탈출하는 열쇠는 바로 타인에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의 마음 깊은 곳에 묻어둔 상처, 즉 트라우마를 인정해야 합니다. 어릴 적 겪었던 가난, 전쟁, 부모님의 엄격함, 혹은 배우자의 죽음 같은 상처들 말이죠. 다 지난 일인데 뭘 하고 덮어두면 안에서 곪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상담사에게 내 이야기를 털어놓으세요. 그때 참 힘들었지라고 말하는 순간 치유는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봅니다. 당신이 우울하고 불안한 건 당신의 뇌가 망가져서가 아닙니다. 너무 오랫동안 세상과 사람과 의미 있는 일과 떨어져 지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기계가 아니라 인간이기 때문에 마음의 영양분이 필요한 겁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시 연결되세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당장 경로당에 가서 친구분과 수다를 떠세요. 아니면 동네 공원을 한 바퀴 돌며 나무를 만져보세요. 마트 계산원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보세요. 이 작은 연결들이 모여 당신의 마음을 단단하게 지탱해 줄 겁니다. 외로움이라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만남으로 응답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여러분의 외로움을 달래줄 더 많은 건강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기를 들어 가장 보고 싶은 친구에게 잘 지내냐고 안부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통화가 오늘 당신을 살리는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책에서는 우울증의 원인을 아홉 가지로 정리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의미 있는 일, 타인, 자연과의 단절 외에도 미래에 대한 희망 단절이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거야 라는 기대가 사라지면 사람은 시들어갑니다. 어르신들, 내일 점심에 뭐 맛있는 거 드실지 계획 하나만 세워도 희망은 생깁니다. 또 하나는 지위와 존중의 상실입니다. 과거엔 어른이 되면 지혜를 존경받았지만 요즘은 꼰대 소리 듣기 십상이죠. 사회에서 밀려난 기분, 무시당하는 기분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치솟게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지위는 남이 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나를 존중하고 내 경험을 나눌 때 진짜 어른의 권위가 생깁니다. 저자가 만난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항우울제의 효과가 완전히 없는 건 아니지만 제약회사들이 선전하는 것처럼 기적의 약은 아니라고요. 약은 급한 불을 끄는 소화기일 뿐 불이 난 원인인 가스 누출을 막지는 못합니다. 소화기만 뿌리고 안심하고 계셨다면 이제 가스밸브를 잠그러 가야 합니다. 그 밸브는 바로 관계의 회복입니다. 베를린의 코티라는 지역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곳 주민들은 월세가 폭등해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모두 우울하고 절망적이었죠. 그때 한 할머니가 나는 못 나간다.
라고 쓴 종이를 창문에 붙였습니다. 그걸 보고 다른 이웃들도 하나둘씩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도로를 막고 함께 싸우면서 그들의 우울증은 사라졌습니다. 함께라는 힘이 그들을 구한 겁니다. 베를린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우리 동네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가 해고될 위기에 처했을 때 주민들이 십시일반 도왔던 기억 없으신가요? 그때 마음이 어떠셨나요? 뿌듯하고 따뜻하지 않으셨나요? 공동체의 문제는 곧 나의 문제입니다. 내 주변의 문제에 관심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항우울제보다 강력한 치유제입니다. 우리는 너무 보여지는 것에 집착하며 살아왔습니다. 돈, 집, 평수, 자식 자랑. 이런 외재적 가치만 쫓다 보면 끝이 없습니다. 항상 남과 비교하게 되고 비참해지죠. 이제는 내재적 가치를 찾을 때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 부르기, 그림 그리기, 그냥 걷기. 결과가 아니라 과정 자체가 즐거운 일들 말입니다. 마음이 시끄러울 땐 잠깐 멈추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애 명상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조용히 눈을 감고 나 자신에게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행복하기를, 평안하기를 하고 빌어주는 겁니다. 질투나 미움 대신 축복을 보내면 뇌의 회로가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 오늘 밤 주무시기 전에 딱 오 분만 해보세요. 어르신, 우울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것은 나 좀 봐달라는 내면의 외침이자 함께 살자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야만 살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잃어버린 연결들을 하나씩 다시 이을 때 당신의 노년은 회색빛이 아니라 총천연색 무지개의 빛으로 빛날 것입니다. 당신 곁에는 우리가 있습니다. 혹시 손주들 온다고 해놓고 스마트폰만 보지는 않나요? 사실 우리 어르신들도 스마트폰 중독이 심각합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계속 자극적인 뉴스만 보여주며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죠. 이것 또한 가짜 연결입니다. 이번 주말엔 스마트폰을 잠시 꺼두고 손주 눈을 일 분만 바라보세요. 진짜 연결의 기쁨을 맛보실 겁니다. 책에는 기본소득 실험 이야기도 나옵니다. 캐나다의 한 마을에서 조건 없이 돈을 나눠줬더니 사람들이 게을러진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활발하게 일하고 봉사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경제적 불안이 사라지자 안전함을 느꼈고 그제야 비로소 진짜 하고 싶은 일들을 찾은 거죠. 경제적 여유가 없다면 마음의 여유라도 챙겨야 합니다. 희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 뇌는 죽을 때까지 변한다는 뇌가소성 이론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취미를 배우면 뇌 세포는 다시 연결됩니다. 이 나이에 뭘 배워라는 말은 뇌 세포를 죽이는 주문입니다. 이 나이니까 배울 수 있지 라고 주문을 바꿔보세요. 오늘 밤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나는 무엇과 단절되어 있나? 일. 사람, 자연 아니면 나 자신. 원인을 알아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무턱대고 약만 삼키지 마시고 내 마음에 허기진 곳이 어디인지 들여다봐 주세요. 진단이 정확해야 처방도 정확합니다. 가장 쉬운 연결 방법은 걷기입니다. 집 앞을 걸으며 지나가는 강아지를 보고 웃고 핀 꽃을 보며 감탄하세요. 걷는 행위는 뇌에게 나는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를 줍니다. 정체된 우울을 깨는 가장 확실한 발걸음입니다. 내일 아침 운동화 끈부터 묶으세요. 혹시 지금 너무 힘들어서 이 말들이 다 귀찮게 들리시나요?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저 오늘 하루를 버텨낸 것만으로도 당신은 대단합니다. 하지만 언젠가 아주 조금 힘이 생길 때, 그때 딱 한 번만 손을 뻗어보세요. 그 한 번의 손짓이 당신의 세상을 바꿀 겁니다. 우울은 개인의 실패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만들어낸 질병입니다. 그러니 혼자 앓지 마세요. 문을 열고 나가세요. 흙을 만지고 사람을 만나고 나를 사랑해 주세요. 로스트 커넥션, 잃어버린 연결을 되찾는 여정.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마지막 사례로 옛날 아일랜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옛날엔 아이 하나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했다고 하죠. 지금 우리는 너무 핵가족화되어 고립되었습니다. 손주 육아 때문에 힘드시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육아 품앗이 모임을 찾아보세요. 고통은 나누면 반이 되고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됩니다. 어르신, 당신은 누군가의 엄마 아빠이기 전에 소중한 한 사람입니다. 은퇴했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당신의 경험과 지혜는 여전히 세상에 필요합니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할머니, 숲 해설가가 된 할아버지, 새로운 이름표를 가슴에 달아주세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의 작은 씨앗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결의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꽃을 피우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영상 끝내기 전에 실천할 거리 딱 세 가지만 정해드릴까요? 첫째, 하루 한 번 하늘 보기. 고개 숙이고 땅만 보지 마세요. 하늘을 보면 가슴이 펴지고 기분이 달라집니다. 지금 창밖을 한번 보세요. 둘째, 안녕하세요 인사하기. 엘리베이터에서 이웃을 만나면 먼저 인사하세요. 내가 먼저 마음을 열면 상대방도 엽니다. 어색해도 딱 한 번만 용기 내보세요. 셋째, 감사일기 쓰기. 거창한 일기 말고 오늘 감사했던 일 딱 한 가지만 메모지에 적어보세요.
밥이 맛있었다. 무릎이 덜 아팠다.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는 뇌 훈련입니다. 불안은 나쁜 게 아닙니다. 뭔가 바뀌어야 한다는 신호등입니다. 빨간불이 켜졌는데 계속 달리면 사고가 나죠. 불안하다면 잠시 멈추고 내 삶을 점검하라는 뜻입니다. 불안을 친구처럼 받아들이세요. 그래, 나에게 뭘 알려주려고 왔니? 하고 물어보세요. 우리 몸과 마음에는 스스로 낫는 힘, 자연 치유력이 있습니다. 손가락 베이면 약 안 발라도 아물잖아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환경만 만들어주면 스스로 치유합니다. 당신 안에 있는 그 힘을 믿으세요. 노래 교실이나 합창단 해보신 분 계신가요? 여러 명이 화음을 맞출 때 우리 뇌파가 일치된다고 합니다. 나라는 개인이 사라지고 우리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 녹아드는 황홀한 경험. 이것이 바로 우울증을 날려버리는 최고의 명약입니다. 슬픔은 없애야 할 적이 아닙니다. 슬픔은 우리에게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다고 말해주는 감정입니다. 사별의 슬픔, 건강 상실의 슬픔, 충분히 슬퍼하고 애도해야 비로소 떠나보낼 수 있습니다. 억지로 웃으려 하지 마세요. 실컷 울고 나면 후련해지는 법입니다. 많은 분이 어린 시절의 상처가 현재 우울과 관련 있다는 걸 모릅니다. 부모님의 폭언, 방임, 수십 년 전 일이지만 무의식은 기억합니다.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었어 라고 어린 시절의 나를 안아주세요. 과거와 화해할 때 현재가 편안해집니다. 우리는 너무 경쟁만 하며 살았습니다. 이겨야 산다. 남보다 잘 살아야 한다. 이 생각이 우리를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경쟁은 젊은 사람들 하라고 두고 우리는 상생과 돌봄을 실천합시다. 그게 어른의 품격입니다. 우울의 밑바닥에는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의 섭리를 보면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낙엽이 떨어져 거름이 되고 다시 새싹이 되듯 우리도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연과 깊이 연결되면 죽음도 두렵지 않게 됩니다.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인스턴트 음식은 몸을 염증 상태로 만들어 우울증을 악화시킵니다. 직접 시장에 가서 제철 채소를 사고 정성껏 요리해 드세요. 내 몸을 귀하게 대접하는 것, 그것이 자기 사랑의 시작입니다. 잠을 못 자면 세상이 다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낮에 햇볕 쬐며 많이 걷고 밤에는 걱정을 내려놓고 주무세요. 잠은 신이 주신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오늘 밤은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당신이 변하면 당신 가족이 변하고 가족이 변하면 이웃이 변합니다. 당신의 작은 변화가 큰 물결을 만듭니다. 나 하나 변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하지 마세요.
당신은 세상의 중심입니다. 로스트 커넥션, 잃어버린 연결들. 이제 우리는 어디서부터 다시 연결해야 할지 알았습니다. 두려워 말고 손을 내미세요. 세상은 당신의 손을 잡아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세요. 그리고 거울을 보며 말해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나는 혼자가 아니야. 당신의 남은 날들이 늘 따뜻하게 연결되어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핵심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첫째, 우울은 뇌가 아닌 삶의 문제입니다. 둘째, 사람, 자연, 의미와 다시 연결하세요. 셋째, 약보다 강력한 것은 함께하는 힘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주변에 힘들어하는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